여러분, 밖에서 볼 땐 멀쩡해 보였던 남자가 막상 침대 위에선 완전 실망 그 자체라면 어떨까요? 잘생기고 매너 있어 보여도 결정적인 순간에 여자를 식게 만드는 행동들. 듣다 보면 아, 나도 저런 적 있어 하고 공감하실 겁니다. 오늘 KR time에서 아주 적나라하게 풀어드릴게요.
벌써부터 뜨끔하는 분들 있을 것 같은데요. 괜찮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남자들도 꼭 들어야 할 셀프 점검 체크리스트니까요. 끝까지 보시면 아, 저런 실수는 절대 하지 말아야겠다 하고 배워가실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사례는 바로 청결을 무시하는 남자예요. 술에 취해 분위기 무르익고 서로 마음도 열렸는데 방에 들어가자마자 옷 출러덩 벗고 샤워는커녕 손도 안 씻은 채 달려드는 남자. 이건 로맨스가 아니라 그냥 위생 테러죠. 여자는 순간 아, 이건 내가 원한 장면이 아닌데 싶어 확 식어버린 거예요. 특히 질염 같은 경험이 있는 여자들에게 청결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인데 그런 기본조차 무시한다면 그건 매너가 없는 겁니다.
그러게요. 영화 속에서는 방에 들어가자마자 격정적인 키스, 침대까지 직행. 멋있어 보이지만 현실에선 다릅니다. 입냄새 풀풀, 땀냄새 진동, 손도 안 씻고 덤비면 여자 입장에선 이 남자 나를 여자로 존중을 하는 걸까 싶을 수밖에 없죠. 게다가 콘돔도 준비 안 했다면 이건 책임감도 없는 거예요.
맞아요. 아무리 급해도 최소한의 준비는 필수예요. 양치, 샤워, 콘돔. 이건 로맨틱을 위한 기본 세팅이거든요. 그런데 이걸 무시하는 순간 여자의 마음은 설렘에서 불쾌함으로 바로 바뀝니다. 심지어 어떤 분은 발정난 개 같다라는 말까지 했을 정도라니. 청결을 소홀히 하는 남자는 침대 위에서 여자 마음을 얻기는커녕 잃기만 하는 거죠.
자, 두 번째는 몸평하는 남자입니다. 여러분, 관계라는 게 서로 즐겁고 집중해야 하는 시간이잖아요. 그런데 이때 남자가 허리가 왜 이렇게 말랐어? 엉덩이에 살 좀 찌워야겠다 같은 말을 한다? 이건 분위기 살리려는 게 아니라 그냥 흥을 깨는 최악의 코멘트죠.
맞아요. 여자는 그 순간 섹시하게 느껴지고 싶지 품평회에 나온 모델처럼 평가받고 싶은 게 아니거든요. 칭찬도 타이밍이 중요한데 남자들끼리 술자리에서 하는 농담조의 멘트를 침대 위에서 한다? 그건 로맨스가 아니라 모욕이에요. 실제 사례에서도 여자분이 흥분은커녕 기분만 나빴다고 했을 정도니까요.
결국 이런 남자들은 내가 솔직해서 그렇다라고 자기 합리화를 하지만 사실은 상대방을 존중할 줄 모르는 거예요. 자기 몸이나 관리부터 잘 했는지가 궁금해질 정도죠.
여러분, 상대방의 몸을 평가하는 대신 스스로의 매너와 체취부터 챙기는 게 훨씬 더 매력 포인트라는 거 잊지 마세요.
여기서 잠깐! 혹시 듣고 계신 분들 중 내 연애 매너를 좀 더 업그레이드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죠? 이런 경우에는요, 자기 관리에 도움이 되는 그루밍 제품, 피트니스 센터, 온라인 데이트 매너 강의 같은 서비스들을 한번 참고해 보세요. 내 외모와 매너에 투자하는 게 결국 사랑을 오래가게 만드는 최고의 비밀이니까요. 링크 참고하시고 여러분에게 맞는 서비스를 찾아보시면 정말 도움 되실 겁니다.
세 번째는 바로 자신의 성적 취향을 강요하는 남자예요. 연애에서 서로 취향이 맞으면야 금상첨화죠. 근데 문제는 처음부터 나는 무조건 이렇게 해야 돼. 네가 싫어도 난 이걸 원해. 라는 식으로 나오면 이건 연애가 아니라 그냥 혼자만의 쇼 아닐까요?
정확해요. 특히 첫 잠자리에서 본인 취향을 그대로 강요하는 건 상대방을 존중하지 않겠다는 선언이나 다름없어요. 실제 사례에서도 여자분이 남자가 다짜고짜 특정한 방식으로만 마무리하려 했다고 했잖아요. 물론 서로 합의가 있으면 즐겁지만 물어보지도 않고 강요하는 건 진짜 매너 제로예요.
그 순간 여자는 사랑받는 연인이 아니라 그냥 도구처럼 느껴지는 거죠. 남자분들 기억하세요. 상대방이 진짜 원하지 않는다면 아무리 본인이 흥분해도 분위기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습니다. 결국 여자분은 집에 돌아가는 길에 연락처를 싹 차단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늘 강조하는 게 성적 취향도 결국은 대화로 풀어야 한다는 거예요. 서로 충분히 이야기하고 상대방이 어디까지 괜찮은지 경계를 존중해야 건강한 관계가 만들어지거든요. 참고로 이런 소통에 서툰 분들은 요즘 커플 상담 프로그램, 연애 심리 강의, 커뮤니케이션 앱 같은 서비스도 있으니까 한번 활용해 보세요. 돈과 시간 아깝다고요? 아니에요. 오히려 투자한 만큼 당신의 연애가 훨씬 더 오래가고 깊어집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바로 잠자리만 원하는 남자예요. 겉으로는 연애하는 척하지만 사실은 딱 한 가지 목적만 있는 거죠. 몇 번 만나면 정해진 코스처럼 모텔로 직행하고 관계 이후에는 태도가 싸늘해지거나 대화가 뚝 끊겨버리는 남자들. 이거야말로 여자들 입장에선 연애가 아니라 거래처럼 느껴질 수밖에 없어요.
맞아요. 더 슬픈 건 이런 남자와 반복적으로 만나면 여자의 자존감이 바닥까지 떨어진다는 거예요. 내가 매력이 없나? 그냥 몸만 보고 만나는 건가? 라는 생각에 스스로를 의심하게 되거든요. 결국 사랑받고 싶어서 시작한 관계가 오히려 자신을 더 외롭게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사실 건강한 연애라면 스킨십과 감정이 균형을 맞춰야 하는데 이 부분이 무너지면 관계는 오래 못 갑니다.
남자분들, 솔직히 잠자리 중요하죠. 하지만 그게 전부라면 상대방을 잃는 지름길이라는 걸 꼭 기억하셔야 해요. 여자분들 역시 나를 진심으로 아껴주는 사람인지 아니면 단순한 욕구의 수용인지를 구분할 줄 알아야 하고요.
여기서 잠깐, 혹시 연애 중에 진정성을 확인하고 싶다면 함께 즐길 수 있는 커플 데이트 패키지, 로맨틱 선물, 혹은 두 사람만의 추억을 만들어줄 여행 상품 같은 것들을 활용해 보세요. 이런 소소한 노력들이야말로 나는 너가 단순한 대상이 아니라 소중한 사람이다 라는 메시지를 전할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여러분, 오늘 사연들 듣고 혹시 아, 나도 저런 남자 만난 적 있다 하고 속으로 중얼거린 분 계시죠? 걱정 마세요. 세상은 넓고 좋은 사람은 많습니다. 다만 그 전에 이상한 사람 걸러내는 눈썰미부터 키워야겠죠?
맞아요. 그러니까 혹시 지금 옆에 있는 사람이 오늘 나온 유형 중 하나다? 그럼 당장 영상 끄고 도망치셔도 괜찮습니다. 농담이지만 반은 진심이에요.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연애라는 게 참 쉽지 않죠? 그래도 이렇게 서로 이야기를 나누면서 조금이라도 위로받고 웃고 공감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그냥 버튼 한번 누르는 건데 저희한텐 엄청난 힘이 돼요. 뭐 좋아요 안 누르시면 우리 제작비가 줄어서 커피도 못 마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더 졸린 방송 나올지도 몰라요. 하하.
그런데 진짜 중요한 건 지금부터예요. 오늘도 꽤 충격적이었죠. 하지만 다음 편은 훨씬 더 강력합니다. 듣자마자 이건 진짜 미쳤다 싶은 현실에서 있을 법한 충격적인 사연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놓치지 않으려면 지금 바로 구독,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리얼 경험담 댓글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보다 더 센 이야기 다음 영상에서 확인하세요.